어, 오월 이십팔 일 국제 상관없이 알에이치 슬래시 알 메카 김재민 동성화라고 아이 우리 바로 어, 김민호 창이나 창, 창.
수상 소감은 솔직히 뭐 상 탈 건 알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높은 성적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. 정말 기쁩니다.
에리카 가서 더 좋은 성적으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 이번에 대회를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 있으세요?
우선 제작 과정에서 약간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또 그리고 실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전체적인 대회 소감 부탁드릴게요.
어, 이렇게 아이씨카 대회라는 거 학교에서 열려가지고 나와봤는데 이렇게 대상을 탈 줄 몰랐지만 상을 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일단 여러 가지 행운이 따라왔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대회 준비 중에 어려웠던 점이나 힘들었던 점 있으세요?
어, 이거 만들 때 판 아래서 나사 뚫는 게 제일 어려웠고요. 그 다음에 이 모양을 어떻게 해야 될지, 아이고. <laughs> 고민하느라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 전체적인 대회 소감 부탁드릴게요.
우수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저희가 이제 학교 대표로 한양대 리카 가서 팔월 팔 일 날 다시 시합을 하게 됐는데 그때 더 좋은 성적으로 학교의 명예를 걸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대회 준비 중에 어려웠던 점이나 힘들었던 점 있으세요?
우선 대회를 준비하는 도중에 어려웠던 점이라면 모터의 양쪽 속도가 서로 안 맞아가지고 그거를 수정을 하는 게 제일 어려웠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어, 간혹가다 제 멋대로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전체적인 대회 소감 부탁드릴게요.
어, 우선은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우수상이라는 상을 받아서 되게 어, 정말 기쁘고요. 다음 대회에서는 정말 최우수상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